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대기오염 예보 차수지입니다. 현재 미세먼지 농도 대체로 평상시 수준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서울이 29마이크로그램으로 전국에서 가장 낮은 수치를 보이고 있습니다. 서울에서 미세먼지 농도가 가장 높은 상위 5개 지역은 보통 수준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광진구와 강북구, 성동구 순으로 높지만 모두 낮은 수치입니다. 오늘 한낮에도 카디건을 챙겨 입으시는 게 좋겠습니다. 대륙고기압이 확장함에 따라 찬바람이 불면서 오늘 낮 기온 서울 23도로 예년보다 조금 낮겠습니다. 강릉은 16도로 예년과 비교해 큰 폭으로 떨어지겠고요. 대구도 22도로 예년보다 낮겠습니다. 한낮에도 계속해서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또 대륙고기압이 확장하면서 동해안과 제주도를 제외한 전국이 가끔 구름 많은 날씨가 예상되는데요. 오늘 오후 구름 사이로 강한 일사가 내리쬐면서 동해안과 제주도를 제외한 전국의 자외선 지수 약간 나쁨 단계를 보이겠습니다. 흐린 날씨를 보이는 동해안과 제주도 지방은 보통 단계가 예상됩니다. 내일 오후에는 동해안과 제주도도 가끔 구름 많은 날씨를 보이겠는데요. 따라서 동해안과 제주도를 포함한 전국의 자외선 지수 약간 나쁨 단계가 예상됩니다. 오늘 오후 오존 농도는 일사가 차단되는 동해안과 제주도는 좋음, 그 밖의 지방은 보통 단계를 보이겠습니다. 내일 오후에는 오존 생성에 필요한 대기 오염물질이 적고 국외에서 유입되는 오존의 양도 많지 않아 전국이 보통 단계가 되겠습니다. 오늘 오후에는 북동 내지 동풍 계열의 기류가 점차 강하게 형성되면서 국내외 대기 오염물질의 유입과 정체가 적겠습니다. 따라서 전국의 미세먼지 농도 좋음 단계가 되겠습니다. 내일 오전까지도 미세먼지 농도 좋음 단계가 유지되다가 내일 오후에는 점차 국내에서 배출되는 대기 오염물질의 영향으로 대기질이 평상시 수준으로 바뀌겠습니다. 따라서 내일 오후 전국의 미세먼지 농도 보통 단계가 예보되어 있습니다. 대기오염 예보였습니다.
날씨 탓하며 여행을 망친 그대. K웨더를 보라. 펜션 예약은 펜시안. 나의 패션 스타일 제안까지. 나의 여행 파트너 케이웨더.